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천상선녀 연희신당입니다.
네, 선생님. 오늘 이천이십 년 원숭이띠 운세 준비했습니다.
네. 네, 원숭이띠 분들 구름이 걷히고 어, 밝은 빛이 나를 비추니 만사형통입니다. 오늘은 어, 원숭이띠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아, 네. 좋은 명언이네요. 그럼 나이대별로 한번 알아볼까요?
네. 네네. 육십오 세 병신생 분들 가정에 평화가 옵니다. 올해 집안에 문제가 있었다면 내년에는 풀릴 듯하니 희망을 갖고 기다리세요. 혼례 못한 자손이 있다면 혼례를 기대해 보셔도 됩니다. 생각보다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해운입니다. 오십삼 세 무신생 분들 준비하고 계획한 일이 있다면 추진하세요. 시기와 질투를 조심하셔야 합니다. 특히 말조심들 하세요. 내 생각대로 하시는 게 더 유리하고 좋습니다. 육십팔 년생 저 무신생 분들 이천이십 년에는 기운이 대기라니, 어, 도전, 도전 한번 해보세요. 사십일 세 경신생 분들 몸도 마음도, 어, 움직이는 해운입니다. 본업에 전념하셔야 합니다. 재물과 명예가 동시에 옵니다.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음, 모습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성실함과 착실함이 복을 불러옵니다. 명심하시고 자중하시고 진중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십구 세 임신생, 하던 일을 멈추고 뒤를 돌아보는, 음, 시절입니다. 무기력하고 의욕상실하니 우울증 증세가 있습니다. 혼자 고민하지 말고 여러 사람들과 어울리세요. 열심히 하는 마음만 있으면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습니다.
선생님, 내년에 원숭이띠 분들 뭐 주의해야 될 것들이나 특별하게 뭐 좋은 것들이 있을까요?
네. 네네. 음, 기운차게 세차게 들어오는 그 운세를 그러니까 두려움으로 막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두려움 버리시고 도전해 보시는 것이, 어, 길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어요. 뭐 곳곳에 나쁜 것도 있고 또 곳곳에 좋은 것도 많은 것이 또 인생이고 또 띠만 가지고 논할 수는 없지만 원숭이띠 분들 그닥 나쁘다고는 할 수는 없어요. 이천이십 년에는 대길합니다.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 년 원숭이띠 운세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